아무튼 오늘 이렇게 또 저희 항상 그런 것 같아요.
네.
제가 이 3월 1일 날 우리 만났을 때도 갑작스럽게 예, 이제 내일 시간 되세요?
네.
그래서 이제 갑작스럽게 만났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예, 오늘 오전에 11시쯤에 이제 그 저한테 전화 주셔서 오늘 시간 어떠세요?
오늘
그래서 이제 제가 바로 콜, 예, 이렇게 약간은 네네.
오늘은 네, 제일 더운 날이라고 해서 어제까지 한번 해보고 오늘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
그러니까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또 오늘 또 급작스럽게 이렇게 또 자리를 마련했는데 되게 약간은 뭐라 그래야 되죠? 그냥 그 3월 1일 날 만났었을 때의 그 대금 연주는 저한테 약간 좀 이 그 가수로 치면은 좀 진짜 락 가수, 락커의 그런 어떤 좀 강렬함이 느껴졌다면 오늘은 약간 이제 그 김광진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이제 성시경님 같이 약간 좀 그 약간 감미로운 그런 느낌으로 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
아,
그러면은 산골 소년의 사랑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.
네. 사랑의 이야기.
이거 어제 내가 사다 준 거 같아.
감사합니다.
네, 우리 또 벌써 2시간, 딱
아, 너무 좋네요.
아,
2시간 달려왔어요. 참 대단한 체력이시네요. 물 한 모금 드시죠.
네.
네. 미미님 어때요? 이렇게 가까이 실내에서 들으니까 또 다르죠?
너무 좋아요. 방금 이 곡도 너무 좋네요.
우리 여러분들 미미님도 바로 저희 건너편에 시아하고 나란히 여기 이제 어머니하고 세 분이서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이 듣고 있었습니다. 시아는 어땠어 오늘?
뭐가?
여기 <laughs> 삼촌 연주 좋았어? 응, 예, 시아도 좋았대요. 네. 그래서 <laughs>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
아,
시아는 지금 보상을 달라.
아,
그리고 그 제가 이제 한 몇 곡 정도 더 해야 되나요?
지금 이제 한 곡 로라만 해주시면 되고요.
아, 로라 뭔가
예, 로라 해주셔도 되고 로라에 이어서 뭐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싶으면 예, 어,
아니 제가 아까 저 그 뭐 이렇게 나중에 만날 사람을
음,
어,
생각을 해서
어,
어.
해달라 그래가지고 또 생각나는 곡이 있어가지고
그럼요. 이게 뭐 제목이 뭐 빨리 나타나 이런 거 아닙니까?
네.
어디에서 뭐해 이런 거 아니에요?
제가 원하는 <laughs>
아, 네, 아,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전 이거 아니야, 농담이야.
이것도 안 돼요?
아니, 저는 아, 이거 돼요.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저는 이 곡에 반대입니다. 우선 네, 우선은 현실적이 되어야 해.
<laughs> 네.
<laughs> 네, 한번 들어볼게요.
아, 근데 이거 왜 안 되지?
어?
뭐지?
켜져 있는데요. 다시 해볼게요. 거쪽에 혹시 소리 다시 한번 봐줄래요? 한번 껐다 켜볼게요. 잠시만요. 내가 봐서는 요거 아마 컴퓨터가 거부하는 것 같은데?
뭐길래?
잠시만요.
뭐지?
네. 예, 지금 잡히긴 했습니다.
아, 제주오기님 너무 감사합니다.
다시 틀어보세요.
아까부터 계속 멋지다고 좋다고
아,
네.
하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
우리 제주오기님 또 제주도에 이렇게 계신데, 네.
아,
네, 저는 약간 미래의 나의 연인에게 뭐 사랑의 서약 아니면은 뭐 천일 동안 요런 거 기대했거든요.
<laughs> 뭔가 있는데.
<laughs> 근데 이제 우리 소리뿌리님이 이제 미래에 자기 이제 배우자에게 아, 이거 안 돼. 진짜 잘 생각해봐.
왜요? <laughs>
<laughs> 네.
뭐길래?
뭐지?
아니요, 한번, 네.
말해주면 안 될 것 같아요. 네, 그냥.
아마 우리 미미님 빵 터지실 수도 있는데, 아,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해 이런 거 아니에요.
아니야.
<laughs> 네. 힘겨워하는 연인들을 위해 이런 거 아닙니다.
뭐지? 변진섭 노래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니, 어떻게 이 노래를 생각했어요?
너무 풋풋하세요.
아니, <laughs> 제가 미래의 이제 아내에게 이렇게 한번 곡을 띄워주세요라고 했는데, 아, 진짜 희망사항이 나올 줄은 아마 어머니도 생각 못 하셨죠?
<laughs> 큰일 났다. 약간 연애하시려면 시간이 좀 걸리셨나 보다. <laughs>
<laughs> 네.